하루 열 개 토익 영단어 시작해볼까요?
Exceed.
넘다, 넘어서다.
Claimant.
청구인, 수당 청구자.
Hold on.
기다려.
Hostile.
적대적인, 강력히 반대하는, 적군의.
Abbreviation.
축약형, 축약.
Destination.
목적지, 도착지.
Conservation.
보호, 보존.
For one thing.
우선 한 가지 이유는.
Preach.
설교하다, 전하다, 설파하다.
Tongs.
집게, 고데기. 하루 열 개, 토익 영단어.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.
Exceed.
넘다, 넘어서다.
Claimant.
청구인, 수당 청구자.
Hold on.
기다려.
Hostile.
적대적인, 강력히 반대하는, 적군의.
Abbreviation.
축약형, 축약.
Destination.
목적지, 도착지.
Conservation.
보호, 보존.
For one thing.
우선 한 가지 이유는.
Preach.
설교하다, 전하다, 설파하다.
Tongs.
집게, 고데기. 하루 열 개, 토익 영단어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.
Exceed.
넘다, 넘어서다.
Claimant.
청구인, 수당 청구자.
Hold on.
기다려.
Hostile.
적대적인, 강력히 반대하는, 적군의.
Abbreviation.
축약형, 축약.
Destination.
목적지, 도착지.
Conservation.
보호, 보존.
For one thing.
우선 한 가지 이유는.
Preach.
설교하다, 전하다, 설파하다.
Tongs.
집게, 고데기. 하루 열 개, 토익 영단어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더 많은 토익 영어 단어를 쉽게 공부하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